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잡았네.
이럴 수가. 그만, 제발 그만. 내가 졌다. 내가 졌어. 감히 여기까지 와서 살아있는 불꽃의 비밀을 캐내려 한단 말이냐. 그 무모한 용기를 후회하게 되리라. 이제 여기 거처하시는 군주님을 소환하겠다. 그분을 아련하면 너희 벌레 같은 목숨도 끝장날 것이다. 그때도 그런 배짱이 남아있을지 어디 한번 보자.
아, 이거 머리는 스트라솔룸 머리야. 스트라솔룸. 증절모, 중절모. 야, 노래 바뀌죠? 네, 죽는 거 아니에요, 이거 잘못하면?
보라, 불의 군주 라그나로스님을. 태초부터 존재하셨던 분이다. 경배하라. 최후를 맞기 전 그분 앞에 무릎을 꿇어라. 아직 때가 아닌데 나를 너무 일찍 깨웠도다, 이그제큐투스.
등장했어.
대체 왜 이런 불경한 짓을 저지른 게냐? 주인님, 저 필멸의 이단자들이 감히 주인님의 성소에 침입해 비밀을 훔치려 했나이다. 바보 같은 놈. 이 성스러운 곳에 저 벌레 같은 것들이 날뛰도록 내버려 두었더란 말이냐. 날 실망 시켰다, 이그제큐투스. 그 대가를 치루어라. 이젠 너희 놈들 차례다. 이 라그나로스의 힘을 찾아왔다.
조금 더 가까이 가야
벌레 같은 놈들 내 몸소 보여주리라.
뛰시죠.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불의 세례를 받아라.
설포론의 유황 맛을 보아라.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어휴.
죽어라, 벌레 같은 놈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어휴. 아우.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아우, 개 아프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붕대, 붕대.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설포론의 유황 맛을 보아라. 죽어라, 벌레 같은 놈들.
아직 얼마 안 죽었어요, 그래도.
설포론의 유황 맛을 보아라.
미리 먹어야겠다. 붕대는 돌아왔어요, 불, 나.
설포론의 유황 맛을 보아라.
다음번에 원거리 쪽에 넉백 들어오면 이거, 이제 환기.
죽어라, 벌레 같은 놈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우, 씨.
아직
오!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야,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설포론의 유황 맛을 보아라. 죽어라, 벌레 같은 놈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불의 세례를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풀피 채우고 갈게요.
설포론의 유황 맛을 보아라. 죽어라, 벌레 같은 놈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불의 세례를 받아라. 어서 나와 주인을 돕거라.
아, 새끼 나온다. 아, 제기랄. 쫄페이지 시작했네, 아쉽게도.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 일로 가야 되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내가 업을 먹어가지고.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마나 없어. 마나 포션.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캔디는 이따가 먹을게요. 앉아있어. 야, 빨리 마나를 채워. 앉아있으면 마나가 좀 더 빨리 빨리 차지 않을까? 다 앉아있잖아. <laughs> 다 앉아있잖아, 그죠? 마나 빨리 채우려고. 확실하지 않지만 일단 앉아있어요. 전부는 다 썼을 거야, 아마. 마나가 없어가지고 얼보도 지금 나중에 써야 돼. 앉아있어. 어우. 어우, 어우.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바로 옆에 터졌다. 다행이다. 나 안 맞았네요.
설포론의 유황 맛을 보아라. 불의 세례를 받아라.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설포론의 유황 맛을 보아라. 불의 세례를 받아라.
마나가
잡은 것 같아요.
불의 세례를 받아라.
아, 마무리. 퓨. 라그나로스 킬 완료. 아우, 그래도 원투에 잡았네요. 그래도. 아우. 좀 빡세긴 했는데 확실히 그래도 원투에 잡았네. 아우, 감사합니다. 자, 이제 템이 뭐가 나왔나 이제 보면 되겠죠? 템이 무엇이 나왔나?
황금 다리, 머리 사슬, 민첩, 체력 민첩 등, 각고래검. 각고래검 나와서 양손도검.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루이드 티어. 템 5개 나왔네요. 세 번째 각고래검. 500골드네요. <laughs> 졸업 무기래 이게. 아, 개 좋은 거였네. 야, 미쳤네 레이싱. <laughs> 야, 이거 개 좋은 거였네. 바로 800골드에 끝나버리네. 나머지 전사님들 바로 지지 800골드에. 야, <laughs> 야, 남자의 전사다. 레이싱 개빨리 끝났어. 끝났네요, 레이싱. 이야, 600, 640, 800. <laughs> 야, 레이싱 시작이 일단 500이었어. 500, 600, 800 끝. 야, 전사님 좀 무섭네. 야, 전사님도 무섭네, 이거. 딱 세 번에 끝냈어요. 500, 600, 800.